시작. 빠르게. 팔 펴고, 팔 펴고. 하나. 몸통 전체로. 둘, 셋, 쭉. 넷, 더. 다섯. 하체 잡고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오케이, 그만. 나이스. 반대쪽 준비. 오케이. 하체 살짝 눌러주고 앞발 발바닥 꽉. 시작. 상체 낮추고 시작. 빠르게. 하나, 팔 전체로. 둘, 셋, 어깨 힘 써서. 그렇죠. 다섯, 여섯. 고관절 꾹 누르면 상체가 가는 게 아니라 고관절 꾹. 그렇죠. 일곱. 나이스. 후. 여덟. 오호. 아홉. 오케이. 반대발.